황인 이렇게 창조하시지 않았어요? 그건 나중에 분리된 겁니다. 이것도 그래서 말도 안 되는 거. 자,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요. 그러면 동물과 인간은 뭡니까? 요즘 동물들이 멸종하는 동물들 많잖아요. 동물과 인간들은 하나님이 서로 아름답게 살으라고 했죠. 아담을 에덴에서 창조하시고 뭐라고 했죠? 돌보라고 그랬죠. 돌보라고 했더니 아담이 맨 처음에 한 게 뭐예요? 동물들을 다 불러가지고 그들 각각에 맞는 이름을 지어줬어요. 이름을 지어줬다는 것은 여러분, 여러분 어렸을 때 보통 할아버지가 이름 짓든가 아버지가 이름 짓든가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그분들이 새로 난 아이에게 이름 지을 때 어떻게 이름을 짓습니까? 이 아이에게 가장 축복되는 이름을 짓습니다. 그죠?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해서 이 아이에게 가장 올바르고 합당한 축복받는 이름을 지어준다. 마찬가지예요. 아담도 그 모든 동물, 동물들에게 가장 적당하고 가장 아름다운 이름을 지어준 거죠. 그건 뭐냐? 사랑하는 거죠. 할아버지가 손자의 이름을 지을 때 그 사랑을 가득 담아서 짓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아담도 동물들의 이름을 지을 때 사랑을 가지고 지은 거죠. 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래서 아담에게 그 사랑하는 동물들을 맡긴 거죠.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우리 인간들이 동물들을 다 멸종시키고 있어요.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건 잘못하는 거예요. 차별이에요. 결국은 그렇게 해서 사람이 자연을 차별해서 마음대로 행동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생겼어요? 기후변화가 생기죠. 오염되고 미세먼지 생기고 코로나도 그래서 생긴 거고, 지금 막 우리 겨울인데 막 십 도 이상 올라갔다가 또 영하 십 도 내려갔다가, 옛날에 삼한사온하고 전혀 다르죠. 삼한사온은 그렇게까지 심하게 안 했어요. 근데 요즘은 한, 하루는 봄날 같고 하루는 영하 십 도 이상 떨어져 가지고 막 추워서 정신 못 차리고, 이게 다 기후변화예요. 어떻게 한가? 우리 인간들이 이 자연을 차별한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은 자연과 인간은 하나입니다. 동물과 인간도 가, 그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그렇고, 남녀도 마찬가지고 유대인과 이방인도 마찬가지예요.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의 피조물인데 그것을 인간이 망쳐놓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아름답게 만들어 세상을 망쳐놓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렇게 합니까? 하나님이 모든 때 모든 것을 아름답게 만들어 놓은 이 세상을 인간들이 왜 망쳐놓고 있어요? 그것은 그거예요. 내 코가 석자인 거죠. 나만 생각하는 거예요. 모든 이런 차별의 근원은 자기 것을 지키려는 거거든요.
혹시라도 내 것을 빼앗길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속에. 내 것을 빼앗기면 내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스스로의 것을 내가 지키려고 다른 사람을 생각을 안 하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하면 돼요. 내 것을 뺏길 것이라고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어? 제가 가끔 극단적인 예를 하나 드는데, 여러분, 내 집 바로 앞집에 사람이, 우리 그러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사를 가잖아요. 어디로 이사 가요? 맹모 삼천지교처럼 좋은 동네로 이사 가잖아요. 좋은 동네에 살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좋은 동네로 가면 좋은 영향을 받죠. 그래서 맹모 삼천지교에서 이사 뭐 장, 저기 장사하는 시장에 살았더니 이 그 맹자가 맨날 장사하는 흉내내고, 어, 장의사 옆에 살았더니 맨날 장례 치르는 흉내 내면서 살, 놀고, 나중에는 책 읽는 서당 옆에 갔더니 날마다 책을 읽는 놀이하면서 놀더라. 그래서 어, 맹모 삼천지교 세 번 이사했다. 그래서 맹, 맹자가 아, 위대한 학자가 됐다. 뭐 이런 얘기가 맹모 삼천지교잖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좋은 지역으로 이사해서 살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뭐 그 맹자님을 그 비하, 저기 뭐 하자는 건 아니고, 그렇게 하지 말고 모든 세상을 모든 때에 아름답게 하신 게 하나님이에요. 시장에서 장사를 하든 장의사 옆에 살든 서당에서 살든 그런 거, 그런 것은 내가 그 사람들을 사랑하며 살며 그런 좋은 세상으로 만드는 게 중요한 것이지, 그들을 피해서 도망간다고 피해집니까? 여러분? 안 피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자는 거예요. 간단하게, 단순하게 지킵니다. 내가 살고 있어요. 근데 내 앞집도 살고 싶죠? 내 앞집과 내 옆집과 떨어져서 나 혼자 살면 무인도로 가야 살아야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나는 내 앞집, 옆집하고 살게 됩니다. 근데 내 앞집, 옆집이 그러니까 괜찮은 집안이에요. 그러면 좋죠. 그래서 맹모 삼천지교 한 거예요. 그런데 내 앞집과 옆집이 어떤 일로 인해서 엄청나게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망했어요. 쫄딱 망했어. 그럼 사람들은 어떤 생각하냐면, 저 집이 망했으니까 혹시 내 것 뺏으러 올지도 몰라. 그래가지고 벽을 쌓아놓죠. 문을 단단하게 자물쇠를 먼저 만들어 놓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해놓으면 그게 사는 겁니까? 자물쇠를 만들고 벽을 만드는 순간 내가 그 안에 갇혀 사는 거예요.
그래서 앞집이 만약에 못 살면 결국은 강도가 될 수도 있다. 이런 불안감 속에 사는 거죠. 그러지 말고 내 것을 좀 나눠 먹으면 되죠. 실제로. 강도 되, 되지 않도록 다리 저는 사람 좀 이렇게 다리 절어서 돈 못 벌면 같이 나눠 먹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 저쪽 그 경상북도에 있는 어? 최진사 댁인가 그분은 자기 주변에 있는 백년에 있는 사람들 굶, 굶, 굶으면 자기 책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 것이죠. 뭐 우리가 그렇게는 못할지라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못할지라도 어, 최소한 어, 차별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오늘 또 어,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그 사람이 나를 사랑 안 할지라도 내가 먼저 사랑하고, 그 사람이 나를 덜 사랑할지라도 나는 더 사랑하고, 그렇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예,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차별 없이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사랑이 오늘 나에게까지 왔음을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받은 그 사랑 나도 나누며 살겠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